네, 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모쿠루 당첨자, 쿠루쿠루 모쿠루 당첨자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분 당첨 축하드리고요. 에스아이 아르오님께서 남겨주셨습니다. 모두들 저걸 노리고 있겠지. 크크크크크 루저들, 저건 내 거다. 네, 축하드립니다. 도리 유튜브 도리님, 네, 유튜브 도리님, 모두의 마블보다 훨씬 재미있는 쿠키 같은 달콤한 채널 마루 채널입니다. 오, yes. 감사합니다. 축하드려요. 점, 점점님, 뭐야, 모쿠루 열 개나 나눔한다고? 그래, 내 말 못 믿어? 그럼 마 루를 구독 누르고 좋아요와 모쿠루를 삼행시 지어봐. 당첨될지 안 될지는 몰라. 아주 맛깔나게 말했지? 네, 축하드립니다. 못민짱님, 뭐야, 이 재밌어 보이는 것은 크루르르르르르르 돌아가는 이 모쿠루 루머로 가득 차서 우리를 재밌게 해주시는 마루님께 받고 싶다. 축하드려요. 받게 되었네요. 둘리짱티비, 티비 둘리짱, 네, 님 축하드려요. 뭐 어쩌라고. 그 화가 난다. 쿠루 모쿠루를 돌려봐. 네, 괜찮네요. 김효강 유튜브님, 모쿠루는 아직 잘 알려지지 않는 스틱 같다. 쿠루쿠루쿠루 모쿠루가 가지고 싶다. 르릉? 아, 원래 루인데 르로 착각하신 것 같아요. 루로 할게요. 루릉? 모쿠루는 왜 이렇게 재밌는 것 같지? 마루님이 잘하시는 건가? 축하드립니다. 오현성님, 무슨 유튜브 채널 봐? 난 쿠쿠쿠르 봐. 뭐라고? 루를 두음 법칙으로 우로 바꾸셨네요. 괜찮습니다. 우리 귀염둥이 유튜버 마루를 어떻게 안 볼 수가 있지? 오현성님 축하드립니다. 다음 댓글 명탐정 코나님, 모르는 물건을 리뷰해주신 마루님에게 구독을 눌러드리고 마 루님에게 좋아요도 꼭 눌러드린다. 축하드립니다. 네, 다음 주 노경민님, 모처럼 좋은 날 이벤트가 딱! 구독을 누른 사람, 좋아요 누른 사람, 루비와 같은 존재이다. 축하드리고요. 노경민님. 김창준님, 모두들 이 소리 좀 들어보세요. 쿵! 이게 무슨 소리죠? 루비 같은 모쿠루 택배가 도착하는 소리예요. 아, 헌데가 아파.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결과 발표를 했는데 여러분 축하드리고요. 열 분 진짜 정말 축하드리고, 안 뽑힌 분들 실망하지 마시고 다음 기회에 노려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솔직히 진짜 기대 안 하고 해야지 실망이 안 큽니다. 어, 나 이거 꼭 걸릴 거야. 어, 그래 하면은 실망도 에이 뭐야, 안 걸렸잖아. 에, 뭐 안 걸리겠지 했는데 되면 대박! 네, 앞으로도 기대, 예, 이거 기대, 기대. 기대를 하지 마세요. 예, 기대하지 마시고요. 그냥 하십시오. 재미로. 암튼 이상 마루고요. 추천 구독 눌러주셨길 바라면서요. 오늘 이렇게 당첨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하! 그럼 안녕.